안녕하세요. 아, 이번 시간에는 날짜와 시간을 입력하는 방법하고 형식을 바꿔주는 부분에 대해서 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날짜는 여러분들이 입력할 때는 다시나 슬래시를 꼭 기억을 해 주셔야 돼요. 예를 들면 어, 오늘 날짜를 입력하고 싶다. 그러면 이공일팔 다시 공이 다시 십일 이런 식으로 입력을 하든지 이공일팔 슬래시 그 다음에 공이 슬래시 십일. 그래서 어, 날짜를 입력할 때는 꼭 다시나 슬래시로 어, 꼭 아, 입력을 해 주셔야 돼요. 그리고 시간을 입력할 때는 시간을 입력할 때는 콜론, 요 콜론 점점 이걸 꼭 기억을 해 주셔야 돼요. 만약에 십사 시 이십 분을 입력하고 싶다 그러면 십사 콜론 이십 이런 식으로. 어, 여기서 날짜를 자동 입력하는 방법이 있는데 이거는 시스템의 어떤 날짜를 자동 입력하는 방법이에요. 컨트롤 세미콜론. 그리고 어, 시간은 뭐예요? 시간은 컨트롤 시프트 세미콜론. 알아두면 굉장히 편리하겠죠. 다음, 어, 여러분들이 이제 날짜를 그렇게 입력을 했으면은 아니, 형식을 바꿔줄 때 여러분이 셀 서식 있죠. 바로 가기 메뉴에서 이 셀 서식 대화 상자로 들어가게 되면 셀 서식 예, 대화 상자로 들어가시면은 어, 여기 표시 형식 탭에서 네, 날짜 부분을 보세요. 그러면 오른쪽에 이 형식 부분이 나타나요. 이 형식 부분에서 뭐 여기 연, 월, 일, 어, 요일까지 나타나는 부분이 있고, 또 연월일만 나타나는 부분이 있고, 또 여기 한자 형식이 나오죠. 한자 형식이 그 다음에 연월만 나타난다. 그 다음에 월일만 나타난다. 여러가지 어떤 형식을 바꿔주는 부분이 있어요. 그리고 어, 사용자 지정으로 들어가시면은, 사용자 지정 들어가게 되면 여기 이제 각종 뭐 내가 어떤 원하는 형식으로 어, 바꿔줄 수가 있어요. 근데 여기 보시면은 왜요? Y Y Y Y 다시 엠 엠 다시 디디 이렇게 부분이 나타나죠. 근데 여기서 Y는 뭘 가리키는 거냐면 연도를 가리키는 거예요. 연도. 그 다음에 M은 뭘 가리키는 거냐면 월. 그 다음에 D는 뭐예요? 일이죠. 뭐 약자예요? 어, Y는 year의 약자예요. year. 그 다음에 M은 뭐예요? month. 그 다음에 D는 뭐예요? 데이.
그러면 몇 가지 경우를 날짜 형식을 한번 직접 어? 사용자 지정으로 어, 바꾸는 방법에 대해서 조금 보충 설명 드릴게요. 예를 들면 이 형식에서 y, y, 어, 슬래시 mm, 슬래시 dd 이렇게 썼다. 그럼 뭐예요? 이천십팔 년이 나오겠죠? 그 다음에 뭐예요? 공이, 월이 두 자리 나오니까 그 다음에 디디는 뭐예요? 십일. 이런 식으로 어, 나타나요. 그리고 어, 만약에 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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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 다시 m, m, m 다시 디디를 썼다. 요 중간에 m을 세 개 썼죠? 어, 도대체 이 세 개 m을 월을 세 자리가 없잖아요. 그죠? 근데 여기 m을 세 개 쓰게 되면 여러분들이 영어 있죠? 영어. 영어의 월, 월의 약자 세 글자를 나타내줘요. 세 글자. 무슨 얘기냐면은 지금 어, 만약에 이공일팔 다시 어, 공이 다시 뭐 십일로 입력이 되어 있다. 그러면 공이가 이월이죠? 이월은 영어 월의 약자 February, F E B로 나타나요. F E B, February 약자, 영어 약자 세 글자. 그럼 만약에 여기에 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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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을 나타났다. 네 개 나타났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F E B R U A R February, 그죠? 아, 영어 약자 이월에 대한 어, 전체 부분이 나타나죠. M을 네 개 썼을 때는. 그 다음에 한번 D를 보면은 요 D를 만약에 어, 세 개 썼다. 여기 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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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 다시 M, M 다시 D, D, D로 나타났다. 그러면 그 일요일에 해당되는 거 있죠. 요일. 요일을 영어 약자 세 글자. 약자 어, 세 글자. 여기 D가 몇 개예요? 세 글자죠? 그러니까 여기 오늘이 뭐예요? 어, 십일 일이 뭐예요? 일요일이니까 Sunday, S U N. 그죠? Sun만 나타나요. Sun. 여기 Sun. 그리고 만약에 D를 네 개 썼다. 그러면 Sunday, S U N D A Y 이렇게 나타나요. 예, 다음.
여러분이 시간 형식을 보시면 셀 서식 대화상자에서 어, 시간 형식을 이렇게 보시면은 보통 어, 시간 같은 경우는 어, 이렇게 형식이 나타나죠. 뭐 십 분만 나타난 경우 있고 이십사 시간을 기준으로 하는 거, 그 다음에 십 분 초, 그 다음에 오후 뭐냐면 오후 십 분 초 나타나는 거, 그 다음에 피엠, 에이엠 이런 형태로 나오는 거죠. 아, 이런 형식을 지정을 해서 여러분들 시간은 뭐예요? 아까 콜론으로 입력을 한 다음에 아, 셀 서식 대화 상자에 들어가서 어, 바꿔주면 각종 이런 형식으로 바뀌었다면 이런 형식으로 바뀌어요. 예, 그러면 사용자 지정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 사용자 지정으로 들어가시면은 여기서 여기 한번 몇 가지 부분을 보면은 요, 요 부분이에요. 이 H가로 되어 있는 부분 있죠? H는 뭐예요? 여기에 시간을 말하는 게 C. 여기에 아워, 아워의 약자죠? 그 다음에 M은 뭐예요? 요건 분. M I N U T, minute라고 하죠? 분. S는 뭐예요? 초, second. S E C O N D. 요거 약자죠? 그래서 시, 분, 초를 말하는 거예요. H는 시, M은 분, S는 초. 그러면 몇 가지 한번 경우를 한번 직접 음, 해보는 방향으로 해볼게요. 어, 만약에 음, 어, 십사 시 이십 분을 뭐 삼십 초를 입력을 했다. 이걸 이 부분에서 형식 부분에서 어, 엠엠 콜론 에스에스 이렇게 나타난다면 뭐, 뭐 나와요? 결과는 이십 분 삼십 초만 나타나겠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죠? 여기 분하고 초만 나타났으니까. 그리고 어, 에이엠 슬래시 피엠 한 칸 띄워주고 에, 에이치에이치 콜론 엠엠 이런 식으로 나타났다. 형식을. 그러면 어, 여러분들이 그 에이엠 슬래시 피엠 같은 경우는 오전이면 에이엠으로 자동적으로 잡혀요. 피엠은 뭐예요? 오후일 때는 자동적으로 피엠으로 잡히고, 지금 여기 십사 시니까 뭐예요? 십사 시니까 오후죠. 그럼 오후 어, 여기 피엠, 피엠 나타나고 어, 두 시, 두 시, 예, 이십 분 이런 식으로 어, 나타나요.
그러면 우리가 어, 날짜와 시간을 직접 아, 입력을 해서 어? 어, 이렇게 한번 하나씩 하나씩 어, 몇 가지 경우를 한번 직접 실습을 해가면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어, 에이원 셀 좌표에 어, 오늘 날짜를 한번 입력을 해 볼게요. 네. 그리고 한번 복사를 하고 몇 가지 경우를 한번 해보자고요. 음, 자, 시간도 아, 입력을 해볼게요. 자, 우선 어, 에이투 셀 좌표에 보시면 여기 날짜가 나오죠. 자, 셀 서식으로 들어가셔서 셀 서식 들어가서 자, 날짜에서 예, 요 세 번째 거 이쪽 형식이죠. 세 번째 걸 한번 선택해 보자고요. 자, 확인 눌러보니까 어떻게 돼요? 년, 월, 일 형식으로 바뀌었죠? 자, 에이삼 셀 좌표는 한자 형식으로 한번 바꿔보자고요. 자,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르고 셀 서식 들어가셔서 어, 형식 탭에서 여기 형식, 형식 부분에서 한자 형식을 선택한 다음에 확인 눌러주면 이렇게 한자로 바뀌죠. 자, 이번에는 어, 사용자 지정을 이용해서 한번 바꿔보는 방향으로 하겠습니다. 자, 셀 서식 들어가서 사용자 지정으로 들어가시면 어, 직접 형식에다가 요 중간에다가 M을 하나만 더 써볼게요. M. 자, M을 하나 더 써보니까 여기 이 보기 부분에 있죠. 보기에 뭘로 나타나요? 에프이비로 나타났죠. 에프이비. M을 하나 더 써볼까요? M. 어때요? 네 개 쓰니까 요 M을 네 개 쓰니까 F E B R U A R Y February, 그죠? 이월에 해당되는 영어 부분이 나타나죠? 자, 확인 눌러볼게요. 어때요? 그 다음에 자, 셀 서식 들어가서 셀 서식 들어가서 어, 사용자 지정으로 들어가서 이번에는 D 부분을 볼게요. D를 세 개만 써볼게요. 세, 세 개. 세 개 쓰니까 뭐예요? 에스유엔 나타나죠? 이월 십일일은 이천십팔 년 이월 십이, 십일일은 일요일이에요. 선만 나타나죠? Sun. D를 네 개 써볼게요. 네 개. 어때요? 아, D를 네 개 쓰니까 여기 보기 부분에 선데이가 나타나죠? 자, 확인 눌러볼게요. 확인.
그래서 어, 날짜 부분에 대해서는 이런 식으로 어, 반드시 다시나 슬래시로 꼭 입력을 하고 셀 서식 대화 상자에서 날짜 형식이나 사용자 지정 형식으로 바꿔주면 돼요. 자, 시간 형식을 한번 볼까요? 자, 시간 형식은 어, 셀 서식 대화 상자에 들어가서, 자, 씨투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셀 서식 대화 상자에 들어가서 어, 시간 형식에서 음, 자, 두, 세 번째 거 선택해 볼게요. 그냥 시, 분, 초만 나타나는 거. 자, 세 번째 거 선택한 다음에 형식에서 확인 누르니까 어때요? 시, 분, 초만 나오죠? 그러면 어, 세 번째 씨 삼 셀 좌표 해놓고 셀 서식 대화 상자에 가서 셀 서식 들어가서 사용자 지정에 들어가서 음, 분하고 초만 나타날게요. 엠엠, 엠엠 콜론 에스에스. 자, 확인 누르니까 어때요? 분초만 나타나죠? 분초. 자, 셀 서식 대화 상자에서 음, 에이엠 슬래시 피엠을 앞에다 놓고 그 다음에 이걸 지워버리고 한 칸 띄워주고 음, 에이치에이치 콜론 엠엠 써볼게요. 엠엠. 그러면 앞에 에이엠 슬래시 피엠 한 칸 띄워주고 에이치에이치 콜론 엠엠 이렇게 써주게 되면, 자, 오후는 뭐예요? 피엠이 나타날 거고 에이엠은 오전이 나타날 거예요. 자, 시하고, 시, 시, 에, 시하고 분만 나타나게끔, 그죠? 그래서 요 위에 보기를 보시면은 어, 피엠 공삼 콜론 오십으로 나오죠? 자, 확인 눌러볼게요. 어때? 이런 식으로 오후가 되니까 뭐예요? 피엠이 나타나죠? 십오 시는 뭐예요? 오후 세 시를 말하는 거죠. 네, 지금까지 어, 날짜와 시간 부분에 대해서 어, 설명을 드렸는데, 자, 날짜는 뭐예요? 다시나 슬래시로 꼭 입력을 하시고 셀 서식 대화 상자에서 어, 성 형식에서 형식에서 바꿔주고, 그 다음에 시간은 꼭 콜론으로 입력을 하셔서 셀 서식 대화 상자에서 어, 시간 형식에서 바꿔주시기 바랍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